대한민국 직장인들의 로망 6시 퇴근이죠. 그 로망을 대변해줄 대한민국 최고의 직장인 밴드를 소개합니다. 6시 퇴근입니다. 네, 여러분 공연 즐거우셨나요? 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멤버 소개를 한 명씩 해볼까요? 저는 고은호 역의 강찬입니다. 우리의 든든한 매니저 노주현 부장님, 정성희, 성북구 어린이집 슈퍼스타 베이시스트 안성준, 각대 청주 여고생 맘을 울린 기타리스트 윤지성과 박웅, 리듬 노래 춤 뭐든지 다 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서영민, 김태령, 모차르트 베토벤 저리 가라 키보드의 최나연, 정다예.
부장님!
자, 마지막으로 밴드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팀 맥인 보컬 장보코 임준혁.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뮤지컬 6시 퇴근은요 7월 29일까지 이곳 드림아트센터 2관에서 공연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1, 2, 3. 좋아 완벽해 우리는 누구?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한 번 더. 좋아 완벽해 우리는 누구라고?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